안녕하세요, 장호재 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경우 코치입니다.
저희가 이제 볼을 치다 보면 백코스를 가장 많이 하게 되는데, 좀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은 내가 좀 게임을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백푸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백푸시를 할 때 좀 어떤 실수 유형이 있나요?
공격을 세게 하려다 보니까 손목을 너무 과도하게 쓰는 경우.
예. 손목을, 맞아요. 이렇게 딱 치려고 하다 보니까.
네, 손목을. 네.
자, 그러면은 어, 첫 번째 실수 유형을 어, 이경우 코치님의 어, 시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첫 번째 실수 유형은 어, 백푸시를 할 때 손목을 너무 많이 쓰는 경우인데요. 이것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, 이경우 코치님.
어, 손목을 순간적으로 많이 쓰거나 과하게 쓰게 되면은 일단 코스가 탁구대 안쪽에 들어가기보다는 바깥쪽으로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.
어, 만약에 이 네트에 걸린다던가, 걸린다던가 아니면은 저쪽 탁구대 바깥으로 새 나가죠.
걸리던 거, 그렇죠. 바깥으로. 그렇죠.
네네네.
그리고 또 손목을 또 과, 순간적으로 과하게 쓰게 되면 또 손목에 또 많이 부담이 되니까 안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이 백푸시라는 게 사실 손목을 좀 잘 써야 돼요.
그렇죠.
그리고 좀 많이 쓰면은 사실 좋은 기술이기도 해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너무 과하면 좀 안 되는데, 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, 이 손목 힘이나 힘이라든지 좀 이 감각적으로 이게 다 연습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좀 과하게 써도 이게 컨트롤 할 수 있는데, 아마 어 지금 일반 운동하시는 분들께서는 손목을 좀 먼저 쓰시다 보면은 약간 불안한 느낌, 지금 이경우 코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네트에 걸린다던가 아니면 바깥으로 새서 나간다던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어, 생길 텐데요.
음. 그렇죠. 바깥으로 빠진 거.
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 팔꿈치를 위주로 좀 많이 쓰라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공이 왔을 때는 내 오른쪽 편으로 살짝 당겨 왔다가 이 팔꿈치만 이렇게 잘 펴도, 봐보세요. 제가 손목을 쓰지 않아도 얘만 살짝 펴도 라켓 헤드가 약간 돌아가죠.
음.
근데 대신 여기 힘을 너무 주고 버티고 계시면 안 돼요. 근데 여기를 좀 가볍게 두셔도, 가볍게 두시고 라켓만 살짝 잡아준다는 느낌만 있으면 팔을 폈을 때 살짝 돌아가죠.
음.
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이 감이 조금 생기시면요, 라켓 헤드를 약간 써준다. 그래서 저 탁구대 모서리 방향까지 손목을 써준다.
음.
대신 이 손목이 이렇게 딱 펴질 정도가 되거든요, 크로스 방향으로 쓰면은. 근데 이거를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이거는 좀 과한 게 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손목만 약간 펴준다, 크로스 방향을 향해서.
펴준다.
네, 이 정도만 좀 체크를 하셔서 푸시를 하면은 어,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또?
타이밍이 안 맞는 경우. 네.
이거 근데 아까 손목 쓰는, 잘못 쓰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는데 이것도 되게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. 이거 조금 정확히 좀 디테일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알겠습니다.
이것도 좀 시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좀, 좀 리얼하게 잘 따라하신 것 같아요, 지금.
잘했어요?
<laughs> 아까 약간 손목, 그냥 손목 쓰는 거 설명할 때는 어, 조금, 조금 뭔가 부족했는데 지금 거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. 그렇죠.
네, 이것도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.
공을 일단 세게 친다고 생각하니까는 맞자마자 그냥 바로 라켓부터 나가니까는 공이 많이 걸리죠.
네. 네.
타이밍이 떴을 때 그 정 타점보다 너무 빠르니까는 걸리고, 이게 근데 타이밍 잡기가 그래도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아, 조금 어렵다.
정점을 잡는다. 백 쪽은 내 몸 앞에서 치기 때문에 이게 너무 빨리 들어가면은 방금처럼 네트에 맞고, 그 조금만 늦어도 공이 이렇게 살아오기 때문에 밀려버리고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백푸시를 친다는 건 공격을 하는 거잖아요.
그죠?
근데 저희가 공격을 아무 때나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.
그렇죠?
우리가 막 공격에 수세에 물릴 때도 있고 아니면은 좀 우위를 가져갈 때도 있는데 보통 우위를 가져갈 때 공격을 하잖아요.
그렇죠?
그러면은 내가 백푸시를 칠 때는 약간 볼을 보시고 미리 빼셨다가 공이 오면은 약간 미리 먼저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좀 세게 치려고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반대로 밀릴 수도 있고 그냥 바로 탁 때려버리면은 또 너무 빨라질 수 있잖아요.
그렇죠? 그렇죠?
그래서 내가 쇼트 보내놓고 상대방이 탁 맞는 거 보면은 바로 이렇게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미리 라켓 보고.
네. 물론 그 전에 뭐 중심 이동이나 뭐 박자 같은 거를 잘 맞추고 있어야겠죠.
그렇죠?
네, 그게 다 이루어지고 있는다는 전제하에 딱 맞는 거 보고 먼저 빼서 공이 탁 튀어 오르면은 바로 스윙을 한다.
음.
어. 튀어 올랐을 때 딱 스윙을 하셔야죠.
티 올랐을 때. 그렇죠?
어. 근데 네.
오르기 전에 하면 안 되겠네.
빨리 치시는 경우는 보면은 오르기 전에 파박 맞춰버리시고 또 조금 늦 밀리는 경우 같은 경우는 탁 튀어 올라와서 이제 정점까지 딱 왔는데 이제 아직도 스윙을 안 하고 계셔서 밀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
그렇죠? 너무, 그렇죠. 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잘 보고 있다가 튀어 오르면은 탁 치시면은 어 조금 정확하게 칠 수 있지 않을까.
그렇죠.
네. 그래서 이경 코치님은 그 운동하실 때 백푸시 되게 잘 치셨잖아요.
백푸시 좋아하죠.
네, 맞죠.
그렇죠.
되게 좋아하고 잘 치는데 그 이경 코치님만의 팁을 하나만 좀 더 던져주세요.
정점 맞추는 거 중요하고, 백푸시 할 때는 약간 뭐 자신 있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실수를 하더라도.
자신감?
네.
어, 그, 그게 끝이에요.
자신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자신감. 아, 뭐 그, 그, 뭐 헤드 뭐 이런 건 아까 관장님이 자기가 설명했으니까 이, 이왕 할 거면 내가 자신 있게, 예, 어정쩡하게 뭐 힘을 뭐지, 중간에 어 나갈 것 같아서 멈추거나 뭐 그, 그러면은 더 실수가 많으니까 할 때는 자신 있게.
<laughs> 아, 자신감. 세게. 아, 맞죠, 맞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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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네, 맞습니다. 뭐, 탁구는 다 자신감이죠.
그렇죠.
다 멘탈 싸움이고, 자신감이고요.
멘탈 싸움.
<laughs> 자신감 있으면 다 잘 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 네.
<laughs> 자신감이 있어야 돼.
아, 예.
그렇죠.
네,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과도하게 스윙을 크게 하시는 경우.
이것도 한번 시연을 한번 보고 할까요?
네. <laughs> 잘 들어가.
아니,
<laughs> 왜 들어가는 거예요, 또?
네, 이호 코치님 <laughs> 시험도 잘 봤는데요.
아, 제가 하면서도 아니, 너무 그냥 막 치는 느낌 나서.
약간, 약간 하면서 뭐 짜, 짜증나신 거 아니죠? 아, 그냥 너무 짜증나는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
네. 어, 근데 이런 경우 사실 꽤 있어요.
그렇죠.
네. 이거는 저희 제 영상 중에 뭐 백드라이브나 이런 거 할 때 기본적으로 어, 설명을 한 게 있는데, 항상 백은 라켓이 내 몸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은 컨트롤을 하기가 어려워진다.
그렇죠. 그렇죠.
네. 그래서 몸 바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오른편이죠. 음. 오른편 쪽으로 당겨 오셔야지 지금 당장 조금 약하더라도 어, 나중에 좀 더 강하고 어, 정확하게 칠 수 있습니다.
정확하게. 제가 지금 이렇게 하면서 실수 유형을 따라했는데 무슨 기술을 구사한다기보다는 막 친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.
그냥 뭐 그쵸.
막 친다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지금 너무 잘 나왔어요.
하면서도 상대방한테 미안, <laughs> 상대방한테 미안하던데.
<laughs> 너무 잘 나왔어요. 지금 제가 받아주면서 좀 뭐 하는 거지 약간 그런 거, 그런 느낌이었어요.
네.
네, 그래서 맞아요. 약간 막 친다는 게 될 수 있고, 사실 이렇게 해서 딱 치면은 지금 좀 약간 세게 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지만 사실 실전에서는 거의 안 들어갈 거예요, 아마.
그렇죠. 그렇죠.
네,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몸이, 몸 바깥으로 빠지는 거는 많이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죠.
네.
그리고 사실 쇼트를 하다 보면은 백푸시를 하는 상황이 오기 전에 내가 이렇게 스윙을 이렇게 크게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여기 앞에서 바로 짧게 짧게 나가셔야지 여기까지 뺄 시간이 없으니까 어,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어, 그 백푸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렸는데요.
네.
이 백푸시가 백싸움이잖아요, 사실.
그렇죠.
뭐 백에서 같이 맞쇼트를 하다가 코스를 뺀다던가, 아니면 지금같이 백푸시를 한다던가 돌아선다던가 이런 상황이 에서부터 이제 좀 이제 게임이 시작되고 하는데, 어, 오늘 영상 보시고 어, 이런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하셔서 어, 실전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